시즌을 마감한 LA 다저스 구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베테랑 스테이를 맞아 참전 용사들을 초청해 이들만을 위한 특별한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구장에는 100여 명의 전 현직 군인들과 그 가족들까지 300여 명이 몰렸습니다. Um, well, this event, um, I'm 매이저리그 구장 잔디밭에서 서로 공을 주고받는 용사들은 마치 메이저리거가된 듯한 느낌인 듯 직접 타자 박스에서 포즈도 잡아봅니다. LA 다저스는 이들을 위한 특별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1976년 시카고 컵스를 맞은 홈 경기에서 갑자기 두 청년이 필드로 나와 성조기를 태우려 한 것입니다. 이를 목격한 브릭먼데이가 달려가 성조기를 구했습니다. 이 영상을 바라보는 용사들은 새삼 애국심을 다시 느끼는 듯합니다. 군인들을 위문하기 위해 폴 로드카 선수도 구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하비에르 베세라 연방 하원의원도 함께했습니다. 베세라 의원은 나라와 국민 그리고 자신들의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는 군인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격려했습니다. 특히 베세라 의원은 참전 유물을 떠나 제대 후 삶이 어려운 용사들 문제를 언급하고 현재 아프간 등에 파견돼 있는 미군들을 위한 메시지도 잊지 않았습니다. 모든 서비스가 제공될 것입니다. 미국 모든 의원은 아프간에 있는 군인들을 위해 That they are, they earn their services, and so they should receive them. Uh, I, I think the president said it best we've got your back. And uh, I think every soldier today who is protecting this country should know that the American people are not only grateful, but we want our soldiers to know that we've got their back. And whether it's in Afghanistan or if they're here at home still in uniform, we want them to know that we want them to succeed. LA 다저스 구장에 모인 100여 명의 베테랑들은 오늘 즐거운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LA18 홍재식입니다.